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해서 일본 측과 우리 외교부가 긴밀한 소통을 해왔다고 그러는데요. 지금까지 우리 정부는 어떠한 입장을 전달했고 또 우리의 요청에 일본이 좀 수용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의 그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미칠 수 있는 그런 결정에 대해서는 국제 규범에 따라서 우리가 그 정보 공유를 요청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있다 하는 입장에서 당당하게 일본에 대해서 그런 정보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건 뭐 주한 공관 또 주일 대사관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그래서 우리 요청에 대해서는 그 외무성을 통해서 또 수시로 일본 측이 제공할 수 있는 그 정보를 제공을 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어떠한 방안 처리를 하던 그 유엔 해양법의 그런 어떤 규범에 따라서 우리의 우려를 불식시켜 줄 수 있는, 그리고 주변국의 피해가 가지 않는 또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는 방안으로 처리가 되어야 된다 하는 점을 끊임없이 일본 측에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 IAEA가 올해 4월에 내놓은 검토 보고서를 한번 살펴봤더니 IAEA는 사실상 일본의 그 방안을 좀 수용하는 입장이더라고요. 굉장히 이제 우려되는 점이 있는데요. 물론 IAEA 이런 평가는 여전히 맹점이 있다고 봅니다. 장관님은 IAEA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IAEA가 이런 분야에 있어서 그 어떤 전문가 집단이고 또 말씀드렸듯이 그 방사능 안전위원회라고 하는 과학자들의 집단으로부터도 그런 많은 그 전문가적인 그 원칙을 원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교부로서는 그런 어떤 그 방사능에 관한 그 전문적인 그런 그 우리가 그 전문가 집단은 아니기 때문에 원안위의 의견을 많이 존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이 그 주변국 피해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모든 결론이 순전히 일본 정부가 제공한 정보의 기초를 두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또 하나는 일본이 해양 방출이라는 오염수 처리 방식을 선택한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전제로 하면서 주변국에 끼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중요하게 다루지 않다고 있는 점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당초 일본 정부에서 5가지 방안을 고민했잖아요. 마지막까지 저울했던 해양 방출과 증기 방출 외에도 지층 주입, 지하 매설, 전기분해, 수소 방출 방안도 있었습니다. 근데 일본 정부의 선택에서 제외된 이 세 가지는 최소한 주변국에 대한 영향은 거의 주지 않는 방법인데 IAEA 보고서에는 이 방식들에 대해서는 별다른 검토가 없었어요. 이건 순전히 경제성을 따진 결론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마스미야대 장정욱 교수에 따르면요, 오염수 80만 톤 기준으로 해양 방출은 34억 엔, 한화 약 340억 원이 들고요. 희석 후에 지하에 매설하는 방식으로 하면 6,200억 엔, 한화 한 6조 2천억 원 정도가 든다는 겁니다. 비용 아끼려고 주변 국가 안전과 환경을 위험에 내몰고 있는 셈인데요. 장관님 생각은 어떠세요?
예, 만약에 그런 그 결정 과정에서 그런 주변국에 대한 그 충분한 그 이 우려, 주변국의 우려라든가 거기에 대한 배려가 없다 하는 것은 그것은 용납이 안 될 것입니다. 정부로서는 끊임없이 하여튼 우리 국민의 또 정부의 우려 사항을 지속적으로 전달을 해야 하겠습니다.
일본 정부가 주변국에 피해를 주지 않을 수 있는 다른 대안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절차를 진행하는 점은 정말 유감입니다. 기왕 일본이 숙고에 들어간 상황이라면 오염수 폐기 방식에서 원점 재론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귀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외교부에서도 이 부분을 옵션에서 배제하지 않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유념해서 대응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또 한 가지의 좀 우려는요. 지금 이 오염수 방류가 정말 전 세계적인 굉장히 큰 이슈고 태평양의 해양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데 그 우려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의 정부의 목소리밖에 없는 거예요. 가장 피해를 볼 수 있는 건 사실 미국이거든요. 하와이, 괌 이쪽이 다 태평양의 그 방류에 가장 직접적인 피해를 받는데 왜 미국이 침묵하고 있는지, 만약에 트럼프가 집권을 하든 바이든 정부가 새롭게 집권을 하든 저는 우리 외교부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미국을 설득해서 미국이 나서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일본 오염수 방류는 미국이 가장 핵심적인 피해를 보고 있다는 그런 점도 미국 측에 잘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 측과 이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저희 입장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도 우리 정부처럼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우리는 아직도 많은 우려를 갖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다른 주변국과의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우려되는 그 부분과 그 자료를 미국 측에 계속 제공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